두 번째로 오늘 칭찬을 드릴 분은 김진표 국회의장님입니다. 아, 김진표 국회의장님은 지금 국회의장으로 재직 중이신데 이분은 개헌전도사예요. 개헌전도사. 근데 뭐 저도 사실은 개헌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존경하는 김진표 의장님이 개헌에 대해서 진심을 가지고 활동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개특위에서 김진표 의장님의 개헌에 대한 열정적인 노력, 그런 것들에 대해서 칭찬을 꼭 해드리고 싶어서 박수 예, 한번 쳐드리고 뭐 열심히 해오셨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개헌에 대해서는 김진표 의장님이 노력하시고 또 그걸 이어받아서 또 다음 정치를 이어가는 세대들이 지속적으로 개헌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높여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무엇보다도 개헌에 대해서는 너무 민감한 부분 말고 좀 합의가 가능한 부분부터 개헌을 해서 그 개헌에 대한 효능감을 좀 늘려보자. 지금은 개헌 그러면은 국회에서 재적 삼분의 이가 통과를 시켜야 되고 국민투표까지 해야 되고 절차가 굉장히 까다롭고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아우 개헌 그거 필요는 한데 되겠어? 뭐 이런 의식이 많아서 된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차원에서라도 효능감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전략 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 민심동행에서는 개헌의 삼 대 과제 제안을 드렸고요. 첫 번째가 대통령에 대한 결선투표제, 그리고 두 번째가 대통령 피선거권 나이 규제 폐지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가 대통령 사 년 중임제, 대통령 무책임제를 책임제로 바꾸자. 요 정도 세 가지 제안을 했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 사회에서 큰 이견이 없도록 저희가 어, 준비를 했는데 김진표 의장님의 개헌에 대한 노력 늘 응원하고 있고 저희 민심동행도 함께하겠다. 예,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추가하면요. 저희 민심동행에서는 개헌의 효능감을 맛보기 위해서 삼 대 개헌 과제를 걸었습니다만은 이건 그거와 별도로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 저는 개헌을 할 때 우리 기본권에 주거 이전의 자유 외에 어, 다른 조치들이 없는데 저는 지금 부동산 문제 심각하잖아요. 특히 초저출산과 맞닿아서 이 주거의 문제, 쉽게 말해서 국민들의 의식주에 대한 문제만큼은 국가가 조금은 더 관심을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주거권에 대해서만큼은 우리 사회적 권리로, 헌법의 사회권으로 저는 편입을 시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식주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기본권으로 봐도 무방한데 아직은 우리 사회권의 영역에 주거권은 아직 들어가 있지 않아서 저는 특히 우리 대한민국의 약자들, 어, 주거 문제로 고통받으시는 분들, 또 전세 사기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주거 문제 안에서만큼은 좀 국가가 더 사회권으로, 권리로, 국민의 기본권으로 보장하는 것이 어떨까, 조금 조심스럽지만 저희 개인적인 입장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정치를 개선하는 특별한 이벤트 정개특위 첫 번째 시간 해봤는데요. 좀 어떠셨어요? 매일 그 싸우고 지지고 볶고 머리끄댕이를 잡고 뜯고 막 상대를 죽이고 증오하고 적대시하고, 아, 저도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지켜보면서 참 이제는 그만할 때가 됐다. 물론 어, 비판할 건 비판해야죠. 저도 성역 없는 비판, 저를 포함해서 저도 비판의 대상이 되니까요. 모든 비판은 열어놓고 정치인들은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백 퍼센트 동의를 하는데, 여의도에 지금 부족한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 관용, 이해, 포용, 협동, 협치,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상대에 대한 뭐 사랑, 이건 너무 종교적일까요? 굉장히 그런 좀 뭐랄까요? 인간됨, 인간성에 대한 부분이 너무 없다. 그래서 저희 민심동행에서 아주 특별한 이벤트, 정치를 개선하는 특별한 이벤트로 정개특위, 제가 일 대 이 원장입니다. 일 대 이 원장. 아, 국회에는 정개특위가 있다면 우리 민심동행에는 정개특위가 있으니까요. 요 이벤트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가 어, 정치인들 한번 다 해보려고 그래요. 예, 누구나 다 좋은 점이 하나씩 다 있기 때문에 저도 더 열린 마음을 가지고 더 아름다운 마음으로 어, 동료 정치인들 또 선후배 정치인들 간에 이런 좋은 문화가 자리 잡고 확산될 수 있도록 저희 민심동행 특별히 저희가 더 노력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정개특위 많이 어, 사랑해 주시고 많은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번에도 예, 좋은 정치인들과 함께 또 대한민국 정치를 좋게 만들기 위한 노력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